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패션 패드공예 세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친구들도 이거 사서 한번 해보세요. 저는 이게 두 개인데 부족할까봐 여기에 더 했고요. 이것도 부족할까봐 두 개 더 시켰어요. 그리고 저는 이 곰돌이를 가운데에 사용할 겁니다. 그리고 일단 먼저 이거는 이 고무줄을 꼽을 때 쓰는 손 같은 거고요. 이거는 고무줄 묶을 때 쓰는 도구예요. 그리고 이건 고무줄, 왕관, 왕관, 왕관. 그리고 이거는 꽃 모양. 그리고 이거는 옥수수. 그리고 여기에 이게 들어갔네요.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서 여기. 그리고 꽃. 마지막 잠자리가 있네요. 일단 해볼게요. 여기 뒤로 하는 게 더 쉬워요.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. 처음엔 친구들, 처음엔 세 개를 세 개를 해야 되거든요. 여기 처음엔 이렇게 꼬우고 하고요. 이렇게 세 개, 두 개는 이렇게 안 꼬우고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걸로 한 개를 지금은 한 개만 올려요. 이렇게 한 개만 올리고요. 그리고 또 두 개 올리면 돼요. 네 개 만들어지도록. 그리고 친구들이 하고 싶은 색 해도 돼요. 그리고 이번엔 두 개씩. 두 개씩 하면 돼요.
계속 두 개씩 올려서 쌓는 건가요?
네. 계속 두 개씩 올려서.
아, 그러면 원하는 길이만큼 계속 쌓으면 되나요?
네. 그리고 살짝 길어졌다 싶으면 한번 팔에 재보고.
아, 그러면은 자기 팔에 맞게끔 딱 재면 되겠네요.
네. 그리고 친구들 마음대로 저 따라 하시면 살짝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친구들 마음대로 그냥 하세요.
음, 아, 그렇게 계속 두 개씩 쌓아서 올리고 쌓아서 올리고 원하는 길이만큼 만들면 되나요?
네.
네.
계속 반복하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돼요.
잠깐만요. 아, 그렇게 꼬임이 되네요.
네.
일단
해? 지금 해? 친구들, 이게 다 완성됐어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저는 흰색으로 하고 싶거든요. 아니, 투명색으로 이거를 쏙 넣고 여기에 아까 이 방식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. 누가 도와드릴 건데 제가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저 혼자. 이게 조금 어려우니까 엄마한테 한번 도와달라고 하세요. 친구들, 이렇게 끼워졌어요. 그런데 이게 <laughs> 왜 이렇게 될까요? 저는 일단 이렇게 옆으로 할게요. 그러면 이것처럼 다시 똑같이 하면 돼요. 이것처럼. 친구들, 고리가 완성됐어요. 이번에 어떻게 할까요? 이 S고리로 이거를 연결시켜 볼 거예요. 볼게요. 이렇게 많죠? 이거를 여기에 부으면 돼요. 일단 두 개만 넣을게요. 끼가 잘 뜯어지는 부분인가 봐요. 친구들, 안 되면 반대로 해보세요. 여기 섞을 수 있네요. 자, 이 S자로 해볼게요. 저 혼자 일단 해볼게요. 일단 누가 도움이 필요해서 일단 누구랑 같이 해줄 거예요. 친구들, 이제 완성됐어요. 이렇게 예쁘죠? 한번 팔찌로 껴볼게요. 와! 흘러가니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. 머리끈으로 한번 친구들 팔보다 더 길게 해서 한번 머리끈으로 만들어봐요. 저는 그냥 머리끈으로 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알림 설정도요. 안녕.